고린도후서 오 장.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리어졌으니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좋은 아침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고린도후서 오 장을 통해서 우리의 심령에 인생에 필요한 중요한 원칙들, 성경적 원리들을 가르쳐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의 말씀은 아주 여러 단락으로 구분할 수 있지만은 그냥 크게 두 단락으로 구분해 보기를 원합니다. 어, 첫 번째 단락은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예, 제목을 잡는다면 인생은 장막집이다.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핵심적인 단어가 무엇일까? 어떤 마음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한번 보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일 절에 보니까 아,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지은 영원한 집이 있다. 하늘로부터 오는 처소를 간절히 사모한다. 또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될 것이다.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사는 그것을 나는 기뻐한다. 나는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기를 원한다. 반드시 우리가 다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서 선악간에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게 될 것이다. 이 모든 말의 중심적인 생각 하나가 있는데 인생은 장막집과 같은 것이다 하는 그 생각 때문에 이 이야기들이 나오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아브라함도 장막에서 살았어요. 그죠? 롯은 장막이 싫고 소돔과 고모라의 흥청거리는 도시의 생활이 좋았던 거예요. 반짝거리는 것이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롯은 장막을 버리고 도시를 찾아갔습니다. 편안한 곳을 찾았습니다. 재미있는 곳을 찾아갔는데 아브라함은 일평생 자기를 나그네로서 장막에 살면서 살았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한 성을 바라봄이라 하고 히브리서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심령 속에 있는 것이나 바울의 심령 속에 있는 것이나 똑같은 한 가지 사실을 볼 수 있는데 현재 장막과 같은 육신 속에 살고 있지만은 나는 내가 들어갈 영원한 나라를 사모하며 살고 있다. 하늘로부터 오는 장막, 그것을 오히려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살고 있다. 그 이유는 새 하늘과 새 땅이 우리에게 임할 때 내가 영적으로 벌거벗은 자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이다. 확실하게 나는 미래에 임할 영원한 장막을 기대하며 믿으며 소망하며 살고 있다. 이런 확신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바울의 인생관, 바울의 세계관. 바울은 지금 사는 인생이 무엇을 위한 생인지를 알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하든지 아니면 그냥 평신도로 살아가든지 상관없이 내가 살고 있는 이 육신의 인생이 어떤 생인지에 대한 뚜렷한 관, 눈, 이것이 없으면 나도 모르게 이 세상에서 잘 되고 이 세상에서 출세하고 이 세상에서 큰 사람 되어지고 하나님 여기에 신경을 쓰다가 실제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늘에서 내려오는 처소, 장막을 잃어버린 채 육신에 보이는 것을 따라서 내 몸을 위해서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아니라 나를 기쁘게 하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내가 칭찬을 받을 것인가 책망을 받을 것인가는 생각하지 않은 채 지금 내 자신의 유익과 기쁨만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바울의 인생관, 바울의 세계관, 이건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브라함의 인생관과 똑같은 것이에요. 우리는 나그네다는 인생관. 그래서 아무리 많이 가져도 이건 영원히 가질 것이 아니다. 아무리 많이 성취해도 그 성취는 영원히 갈 것이 아니다. 내가 아무리 내가 좋은 것을 다 해봐도 이건 영원히 주는 기쁨은 아니다. 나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원한 기쁨과 영원한 상급과 영원한 평강과 영원한 성취를 위해 살아가겠다. 이런 마음이 딱 자리 잡혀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울로 하여금 고난 가운데에서도 그것 때문에 얽매이지 않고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해도 그것 때문에 또 얽매이지도 않고 죽을 것 같은 위험 속에서도 죽는 것도 두렵지 않다. 왜? 오늘 죽을 것이 생명의 삼키가 되는 그날이 지금 사절인 대로 올 것이기 때문이다. 어찌 보면 참 어린애 같은 말이에요. 근데 이것이 사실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중심이 되는 생각이 되어야 됩니다. 바울은 그런 확실한 세계관과 인생관이 있었기 때문에 올인할 수 있었고 끝까지 흔들림이 없이 주님의 사역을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대개 처음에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주님을 사랑하고 눈물을 흘리고 막 헌신해가지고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뭐 온갖 이야기를 다 하는데 좀 더 두고 봐야 돼요. 실제로 그런지. 왜? 요 세계관이 그 신경 속에 깊이 뿌리내리지 않은 사람은 조금만 옆에 있는 사람 잘 되고 조금만 피곤하고 조금만 배고프고 조금만 사람이 인정하지 않으면 금방 다시 돌아갑니다. 세상으로. 롱런 하는 사람, 하나님의 사역을 끝까지 지속할 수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 그 사람은 요 관점이 정확한 사람이에요. 까짓 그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어차피 죽을 건데 멋있게 한번 죽어보자. 뭐 그렇게 얽매여가지고 죽으면 정말 다 버리고 갈 것, 다 헛된 것들, 왜 그걸 위해 살겠느냐. 우리 젊은 시절에 진짜 까짓거 한번 사는 인생 멋있게 고통을 한번 넘어지기도 하고 깨지기도 해보고 뭐, 뭐 그러다가 죽으면 또 어때? 옳은 것이라면. 영원히 변치 않는 것, 그걸 위해 사는 것이 얼마나 보람된 것이냐 이거예요.
이게 바로 바울의 심령 속에 있는 나는 나그네와 같이 장막 속에 사는 인생이다. 그 이야기가 지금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다 한 구절 한 구절 이야기할 필요가 없이 그 마음의 중심 속에 나는 나그네와 같이 이 세상의 장막집에 사는 존재이다. 육신의 장막 속에 갇혀있다. 그러나 나에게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나를 위해 준비되어져 있다. 심판대 앞에서도 부끄러움 없이 설 수 있는 자이다. 나는 이 생각을 가지고 나의 삶을 던지고 헌신하며 살아왔다 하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전체에서 바울은 자기 변명을 참 많이 합니다. 자기가 고통당했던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있습니다. 왜 그 이야기를 나누는가? 나는 이런 가운데서도 너희를 위해서 살았다. 고린도 교회여. 나는 이런 가운데서도 주님을 위해서 헌신했다 하는 이야기를 들려주기 위해서 좀 너희들 눈을 뜨고 나를 한번 쳐다봐라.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까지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게 바울이 완벽한 인간이라서 그럴까요? 아니요. 마음의 중심이 완벽하기 때문에 하는 이야기예요. 마음의 중심이 완벽하다는 거예요. 난 주님 앞에 어떤 고통 가운데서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다. 어떤 중심 사상이냐? 만일 땅에 있는 우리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우리는 그걸 알고 있다. 그래서 바울의 인생관 넘버원, 나는 장막집에 산다. 나는 장막집에 산다. 바울의 인생관 두 번째, 나는 덧입기를 하늘에 속한 것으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한다. 육신에 있는 것으로 출세하고 돈 벌고 뭐 인정받고 뭐 뭘 성취하고 난 그런 것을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 처소로, 하나님 하늘로부터 오는 나를 위한 그 처소로 덧입기를 원한다. 다시 말해서 육신에 있는 동안 영원한 것을 위해서 나는 투자하기를 원하고 그걸 통해서 하늘의 것으로 나는 덧입기를 사모한다. 왜 그렇게 하느냐? 영적으로 벌거벗은 자로 서지 않기 위한 것이다. 삼 절에 있는 것처럼. 왜 그렇게 육신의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영적인 것을 위해 준비하며 살아가느냐? 왜냐하면 내 육신은 죽는 것밖에 없는데 죽을 것이 생명의 삼킴가 되어서 영원한 생명이 내 안에 풍성하게 넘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하늘의 것으로 덧입기를 사모하며 살아간다. 세 번째, 나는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 그래서 장막 속에서 오직 주만을 기쁘게 하며 살기를 원한다. 내 몸으로 살고 있지만은 내 몸에 연연하지 않는다. 영적으로 하나님이 계시하신 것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 행하지 않는다. 차라리 내 몸이 싹 떠나 있어 내 영이 온전히 주님과 함께 있는 걸 나는 오히려 더 사모한다. 그래서 육신 별로 중요하지 않다. 왜냐하면 주님 앞에 서는 날 나의 육신 속에 장막 속에서 한 모든 일들을 따라 심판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한마디로 헛된 일에 장막의 일들을 위해서 나는 수고하지 않겠다는 이야기예요. 이게 바울의 세계관이고 바울의 인생관이라는 거예요. 이건 인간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깨달음으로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를 딱 깨닫는 순간, 어라? 이것이 인생이었구나. 내가 헛된 것 남이 하는 것 따라 살고 있었네. 아니었다. 나 이제 다 버려도 아깝지 않다. 우리 이 인생관으로 살아갑시다. 그 다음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에서는 다시 한번 돌아가서 바울의 사역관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도대체 우리가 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 일은 하나님과 세상을 화목하게 하는 직분이다. 하나님과 인간을 화목케 하는 직분이니 이게 얼마나 귀중한 거냐. 좀 너희들이 나를 알아줬으면 좋겠다. 내 양심 속에 있는 이 확신을 너희들이 좀, 좀 보았으면 좋겠다. 영으로 느끼면 좋겠다. 바울 선생님, 당신 심령 속엔 정말 하나님과 인간을 화목시키는 그 직책을 위해 생명을 던지고 있군요. 좀 그걸 알고 너희들도 나 때문에 자랑스러워하면 좋겠다. 내가 미쳤냐? 미쳤다 진짜 너희를 위해서. 그 이야기 지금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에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 보기엔 내가 정말 미친 사람처럼 보이지. 그래, 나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미쳤다. 그 정도로 나는 확신 있게 말할 수 있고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왜? 이게 하나님과 인간을 화목케 하는 직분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인간을 화목시키는 엄청난 사역의 직분을 우리가 부름받은 것이다. 중심이 좀 깊고 가치 있고 정말 영적이고 영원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중심을 따라서 살아가야 되지 않겠냐는 이야기를 난 던지는 것 같아. 내가 미쳤냐? 그래, 정말 미쳤다. 난 너희도 좀 미치기를 원한다. 그러면서 왜 미쳤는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십사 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는도다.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모든 사람이 죽은 것과 똑같다. 모든 죄인은 다 죽었다. 예수 안에서. 근데 예수 믿지 않고 예수 안에 들어오지 않은 사람은 아직 안 죽은 거다. 죽어야 된다. 잘못하면 영원한 죽음을 맛본다. 그러나 예수를 믿는 사람은 예수 안에서 죄와 함께 죽었다. 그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신 것은 살아있는 자들이 다시는 자신을 위해 장막을 위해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 누구? 예수님을 위해 살게 하려 함이라.
이제는 사람을 육신의 눈으로 보지 마라. 바울의 심령 속에 육신으로 보면 바울은 키 작고 연약하고 병들고 눈병이 있는지 간질병이 있는지 하여튼 어, 만날 병으로 골골하고 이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심령 속에는 보화를 담고 있고 하늘과 땅을 화목케 하는 직분을 가진 그 이글거리는 심령의 살아있는 사람이에요. 너희들도 마찬가지로 그런 것이 들어있기 때문에 육신으로 사람을 볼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 믿은 우리들 새 언약의 직분을 받았고 살리는 영의 직분을 받았고 하늘과 땅을 화목케 하는 직책을 가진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는 태어났다. 우리는 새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순간 우리는 전혀 새로운 아이덴티티를, 정체성을 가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하셨는가? 본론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 예수 안에서 예수 믿음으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시고 또 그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나아가서 하나님과 그들을 화목시키는 직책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 이제는 사명 있는 존재이다. 이제는 부르심을 받은 존재이다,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우리는 그 화목의 사역을 위해서 부름받은 자이다. 이게 바울의 사역관이에요. 우리 모두는 예수 믿는 성도는 화목케 하는 직책을 위해 부름받은 사람들이다 하는 선포를 오늘 본문에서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권면한다. 내가 그리스도의 사신이 되어서 너희를 권면하는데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해라. 그래야만 하나님의 의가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고 우리의 죄가 다 사해질 것이다. 죄를 알지 못하는 예수를 우리를 대신해서 죄인으로 삼으신 이유는 우리가 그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를 덧입게 하기 위한 것이다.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는 의롭다 인정함을 받게 되어진다. 그 말이 하나님과 화목한다는 이야기예요. 그 직책을 우리가 맡은 자들이다. 이 직책이 적은 것이냐? 엄청난 것이다. 바울의 이 자기 자긍심, 나는 이런 사람이야. 세상 사람은 나를 알아주지 못해도 나는 이런 사람이야. 적어도 너희들은 그것을 알아야지. 미친 사람으로 보이냐? 그래, 그를 그리스도를 위해서 미쳤고 계시 때문에, 진리 때문에 나는 미쳤다. 근데 안타까운 것은 이 계시를, 이 진리를 아무리 전해도 듣지 못하는 눈이 가려우신 저들이 참 불쌍하다. 이런 마음 아니겠어요? 결국 이런 확신이 모든 우리 삶에 다가오는 두려움과 근심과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된다는 사실이에요. 이런 확실한 아이덴티티, 정체성을 굳게 붙잡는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